오늘 아침 일찍 일어나서 <laughs> 일하러 나왔는데 집에서 한 7시 좀 전에 나온 것 같아요. 오늘 올림픽홀에서 촬영이 한 게 있고, 제가 촬영을 당하는 건 아니고요. <laughs> 전 촬영을 하고 행사 때문에 장비를 한 개 빌렸어요. 카메라 렌즈를 한 개 빌려서 그거를 찾아서 이제 가려고 하는데, 혹시 야외일까봐 너무 걱정돼요. 오늘 추운데 추우면 손이 얼어서 촬영하기 되게 어렵거든요. 부디 실내이길 바라면서 <laughs> 갑니다. 아침도 못 먹었어요. 배고파요.
말아줘, 잘 눌러줘. 바바리 김에 달라붙는 것처럼 너에게 붙어 있을래.
방금 전에 커피를 한 개 샀는데 1,000원밖에 안 해서 와, 이것도 진짜 싸다 이러고 있었는데 바로 옆집에 900원밖에 안 해요. <laughs> 아, 그걸 보았더라면? <laughs> 아, 콧물이 슬퍼서 콧물이 나네. <laughs> 그걸 보았더라면 900원짜리 커피를 사 마셨을 텐데. 쉽지 않다. 아, <laughs> 박카스 먹어야 될 것 같아. 박카스. 오늘 제가 촬영 가는 행사장은 롯데 신입 사원들 뭐라고 해야 되지? 취임은 아닌 것 같아요. 롯데 신입사원들 분들 이제 신입으로 들어오셔서 그거 축하해주는 그런 자리인가 봐요. 회사에서 공식적으로. 그래서 거기서 이제 opening ceremony하고 closing ceremony를 하는 팀이 있는데 그 팀을 제가 촬영을 해주기로 해서 그것 때문에 제가 열심히 열심히 가고 있는 중이었고, 리허설부터 촬영을 원해서 오픈하기 전에 리허설부터 촬영을 하러 가는 중입니다. 신입사원들 너무 좋겠다. 얼마나 면접 준비도 열심히 하시고 공부들도 열심히 하시고 요즘같이 취직하기 힘들 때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너무 어두워 길이 보이지 않아 내게 있는 건.
잘 가고 있는데 그래 이렇게 가야지.
밥을 주셨습니다. 김밥 먹은 지 얼마나 됐는데. 대표님도 출연하실래요?
어디에요? 뭐예요?
제 브이로그.
안녕하세요. 누가 봐요?
아, 40 몇 명이.
내가 마음 몇 명이나 봐요? 반갑습니다. 앉으나 서나 같은 키. 정우영.
영지도 보고 그러고 저도 보고.
나는 딱 10분만 가르치면 돼.
네,
어제 성준이 잘 따라오네.
나 그거만 되게 잘
머리가 좋네. 머리가 좋아야 돼. 배우들이 머리 나쁘면 난 못하는
이쁘더라고요.
화장을 할 때는요, 세 번째, 네 번째 손가락 쓰는 거예요. 입술은 바르면 안 됩니다. 입술 바르면 창백창백창백해져. 보통 이렇게 할 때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lift up 시킬 때. 이따가 이렇게 쉐딩 줘가지고 뭐라 그럴까, 약간 쉐입을 만들어야 돼요. 지금은 밑작업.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될 수 있다고 믿지 않았지. 믿을 수 없었지. 걱정만 안 항상 너만을 믿으며 살아갈 테니까. 내 사랑, 나만 부를 수 있는 너를 위한 사랑해. 나의 모든 걸 내게 줄게. 지금 이대로 난 사랑해주면 돼. 나만 부를 수 있는 노래야. 나의 모든 걸 내게 줄게. 지금 이대로 난 사랑해주면 돼. 나만 부를 수 한 번만 더.
오늘 아주 엄청난 하루예요. 아침 6시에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하는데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지금 대학교 친구들하고 저희 대학교 교수님, 은퇴하신 교수님과 저녁 식사가 있어서 연말이라 그곳에 가고, 그곳은 한남동입니다. 오늘 아주 엄청나네요. 엄청 길에서 보내는 시간이 아주 그냥 힘들어 죽겠 <laughs> 욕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도 맛있는 거 먹으니까 지금 약간 현기증이 나는데 <laughs> 어지럽고 방어를 먹을 거예요. 룰루랄라. 안녕하세요, 교수님. 아, 늦어서 죄송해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괜찮아.
죄송합니다.
멋쟁이요?
뭐야 이거?
뭐야? 유튜버야, 유튜버. 아, 그래?
사귄 지 2주 만에 결혼을 한다고 해버려가지고 그게 무산됐습니다.
아, 진짜? 진짜, 진짜. 아, 그 집 아는구나.
예.
그래서 그 정보를 쫙 갖고 있었어.
예.
그래?
월드베스트 50에서 아마 10위 안에 들은 집이에요.
맞아, 맞아.
예.
<laughs>
도미 숙성 먹는 어.
야, 이게 돔이야?
그러면 하나 더 시키든지 해야 될 것 같아.
이게 돔이고, 이거 방어인가?
이게 방, 예.
방어인 것 같아.
하나 더 시킬까?
저기 딴 걸 하나 시켜봐.
또 나와?
아까 꼬막 찜.
아, 이건 얼마짜리냐, 이게?
교수님이 와인을 가져오셔.
얼마 하는 거야?
이게 4만 원입니다.
4만 원?
와인 라벨 좀 보여줘봐.
어휴, 값이 비싸대.
이런 와인.
숙성이랍니다.
냄새는 좋다.
이런 와인. 프랑스 와인. <laughs> 언니가 자기 먹고 있는.
타이밍이 좀 안 맞았네.
아니, 미 사인을 보내줘야겠더라고. 다 먹으면은 다음 거.
아니,
그래서 옆에
벌교?
벌교 가서 나 몇 번 먹었어 겨울에.
예. 먹을 줄 아네?
옛날부터 이게 예수님의 피라 그래갖고
예수님의 피.
레드 와인은 남기면 안 돼.
술을 남기면 안 되는구나.
그래서 마시기 싫으면 no thank you 하든지 다른 건 다 마셔야 돼.
응.
서양에서는 굉장히 귀한 게 이거.
예수님의 피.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피, 화이트 와인, 예수님 눈물.
와, 총알 오징어다.
<laughs>
나 조금만
네, 고맙습니다.
조그마구나.
총알 오징어 새끼 오징어.
그래서 총알 오징어구나.
새끼 오징어.
귀엽네.
그러더라고.
아, 네네네, 들었습니다.
한복진 교수가 그걸 했다고 그러더라고.
네. 1단계는 일단 그냥 학원 다니면서 이렇게 땄는데 2단계부터는 미국 가서 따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젊었을 때 해.
네, 네.
그리고 뭔가 어떤 전문가가 돼야 돼.
<laughs> 털이 많으면 정전기가 나나요?
아, 그럼요. 정전기 나죠. 옷을 입을 때 많이 힘들어요.
가슴에서, 아 그래, 가슴에서 불꽃이 튀어?
벗을 때
<laughs> 재훈님 털이 많아요.
그런 거 잘 모르시는군요.
아, 저는 재훈이 좋아해요.
네. 아, 네. 다행입니다. 네.
네.
하여튼 뭐 정전기 난다는 사실 알려드리면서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끝!
네, 끝.
얘네 둘이는 제 전남친과 옛날에 절친이었던 애들이에요. <laughs> 하지만 지금은 그렇게 연락하지 않죠.
얘는 연락한답니다.
얘는 연락해요. 사랑해요.
곰팡지네요, 아주. 야, 이 짜옹의 정석을 보고 계십니다.
짜웅.
짜웅이 뭐야?
싸웠어?
짜웅이 뭐야?
싸웠어, 뭐, 싸웠어, 뭐.
아, 싸워서 나는 또 그런 용어 또 잘 모르지.
짜웅갑.
그런 걸 몰라.
짜옹 기질이 있어.
야, 내가 뭐 싸워서야. 내가 뭐 어떻게 뭐가 있다고. 나 졸업했는데. 선택하실 때는 아무 말씀 없으셨어요?
와우, 인터뷰.
인터뷰 얼마나 안 되었다.
여기는 어른들이 가는 데래요. 교수님이 <laughs> 방금 어른들이 가는 데라면서 들어갔어요. 오!
그 친구도 제대로 배워가지고 이제 그래파까지 주는 건 아는데
그라빠.
겨울엔 석화.
요리를 잘하지 못합니다.
제대로 된 그라빠를 제대로 된.
<laughs> 네. 먹어본 바로 그렇게 맛있지 않습니다.
진짜 크다.
내가 미국에 산타바바라에 있었잖아. 산타바바라 하버에 가면은 이거 seafood도 안 들어가는데 그 집 가면 이걸 되게 잘해. 이걸 뭐라냐? 영어로 oysters on the half shell이라고 그래. Oysters on the half shell.
자꾸 이렇게 다녀봐. 괜찮은 집들.
예, 엄청 다니고 있습니다, 친구랑. 그 돈이 너무 많이 듭니다.
너만
<laughs> 네. 하긴 하는 거야?
<laughs> 그럼.
계속 하는 거야?
아, 내가 편집할 시간이 없어서 지금 못했지.
아, 저는 유명 레스토랑 뭐 그 사장 <laughs> 이재훈입니다. 네.
그렇대요. 맞아요. 맞아요.
파인다이닝에서 오래 일했고요. <laughs> 유명 요식업 잡지에서 일했고요. 네. 기자들과 많이 친한 그런 오래된 그 유명한 레스토랑, 근본 있는 레스토랑에서 일하고 있는 사장님입니다. 네.
저는 결혼을 했고 두 분을 연결시켜 주려고
안녕.
미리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2월 달에 보자.
많이
2월 달에.
예.
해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미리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그래.
요즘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교수님, 메리 크리스마스예요.
2월 달에 내가 맛있는 거랑 맛있는 술이랑 해줄 테니까 내가 건너가 집에 가서 이제 연락 내가
감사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네, 연락 주세요.
날짜 잡자.
조심히
메리
예,
가세요.
크리스마스, 메리
안녕하세요.
오늘.
크리스마스입니다.
오늘도 잘 먹고 잘 놀았습니다. 오늘은 일도 열심히 하고 바다님과도 사진도 찍고 저희 교수님과 식사도 하고 좋은 하루였어요. Good night.